휴일 낮 가만히 있으니까 또 몸이 근질근질한 것이 경상도 사투리로 저지레라고 합니다. 또 약간의 사고를 한번 쳐봤습니다. 이게 공중뿌리인지 제가 베란다 가드닝 님 영상 보고 아, 나도 공중뿌리 찾아서 뿌리 내려봐야지 했는데요. 갑자기 또 막 생각이 나가지고 지금 나가서 이만큼 공중뿌리라고 생각하고 막 뗐습니다. 전부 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8개 정도 뗐는데요. 한 3주 정도 되면 뿌리가 난다고 하니까 그때를 기약하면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중뿌리가 이렇게 손으로 툭툭 떨어진다고 했는데 어떤 거는 뚝 떨어지고 어떤 건 안 떨어져 가지고요. 가위로 잘랐습니다. 그게 제대로 됐나 안 됐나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짧은 거는 약간 짧은 거는 이렇게 9개인가? 4개가 들어있네요. 여기 이렇게 짧은 것끼리 한번 모아놔 봤고요. 그 다음에 또 조금 큰 거는 큰 것끼리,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종류별로 한번 모아놔 봤습니다. 공중뿌리가 제대로 뿌리 내려서 잘 되면 좋겠습니다. 이웃과 나누고 싶습니다. 달라고 하면 줘야죠. <laughs> 어떻습니까? 잘 되겠죠? 자, 그럼 빨래도 했고 공중뿌리도 했고 뭘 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까 나가서 중식당 가서 너무 많이 먹고 와가지고 배도 꺼줄 겸 거북이에 빙고 틀어놓고요. 혼자 막 그냥 몸친데 이래저래 막 춤도 추고 땀도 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거북이 빙고 한번 틀어놓고 한번 운동 한번 해보세요. 거북이 빙고는 박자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아무나 그냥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해도 춤이 되더라고요. 똑같은 동작 반복해도 너무 재밌어요. 거북이 빙고 강추입니다. 자, 그러면 휴일 저 또 한 번 더 거북이 빙고 한번 맞춰서 댄스도 아니에요. 그냥 막춤 춰봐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춤추러 갑니다. 뿅.